자, 업비트 세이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세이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해주었고 현재도 지금 진행 중인 상황이며 지금 현재 진입 못하신 분들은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들어오셔서 무작정 진입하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 후에 같이 진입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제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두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서부터 어떤 조정이 갑자기 온다라고 하더라도 수익권은 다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꼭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만 수익률 또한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이 같은 경우 제 영상에서 곧 큰 거 온다, 지금 신호 나오고 있다, 미리미리 준비해 두셔라 라고 불과 며칠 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바로 급등이 나와 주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현재 높은 수익률 또한 같이 보고 있는데, 지금 다시 이 이 차 상승장이 나온 상황에서 아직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미처 하시지 못하신 분들, 대응하시지 못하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잘 판단해 주셔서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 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겠고요. 저희 소통방에서는 지금 현재 각 여러 코인들, 알트코인들, 비트코인을 포함하여서 정말 매일같이 하나하나 다 분석을 매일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잘 따라와 주신 분들은 저번 상승장에서부터 정말 큰 수익률 자랑했고요. 지금 현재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지금 대기 중에 있고 급등 코인들 저희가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들어오시는 게 먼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일 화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문자 칠 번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코인은 썸씽 추천드렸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십구 점 삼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는 이십팔 점 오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십칠 점 삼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요. 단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되돌림 이 부근에 매수하여서 이전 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육일팔 부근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근 자리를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십일 이 봉이 만들어질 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십구 점 삼 원 넉넉하게 매수까지 체결되고 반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전 크게 하락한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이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 또 이십팔 점 오 원 부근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썸씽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단타로 수익을 다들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썸씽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그 전에 계속해서 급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세이 수익 못 보신 분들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 차트를 보시면 반등 자리와 큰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이 차트에서 주는 분명 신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저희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고요. 저희가 이러한 신호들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미리미리 언지를 하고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꼭 저희 소통방 먼저 입장해 주시는 게 먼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냥 지금 이 영상에서는 그냥 무작정 올라간다, 지금 여기서 진입하세요 같은 말들은 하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면서 절대 어떤 유튜브나 어떤 매스크만 보시고 그냥 무작정 진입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이 유튜브 영상, 이 모든 영상들은 후행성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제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언제 여기서 어떤 상황이 올지 어떤 조정을 줄지 아무도 모르는 이 상황에서 그냥 무작정 뒤늦게 그냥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그냥 고점에서 물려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한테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그러시기 전에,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소통방에 먼저 연락 남겨주신 다음에 전문가와 상담 후에 진입해 보시는 것도 늦지 않으시니까 꼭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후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니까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